걷는 거 힘들어해.
응?
걷는 거 좀 설득돼.
응.
어, 좀 달라진 것 같아.
어, 그렇게?
여보, 여기, 여기 앞에 이거 새로 만들었잖아, 아빠야.
우와, 옛날에 만들었던 기억이 나는데. 음. 스머프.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스누피. 어, 이거 슈퍼마리오 있다, 슈퍼마리오.
동건이가 슈퍼마리오 없다고 했는데.
어.
음, 이거 봐보자.
어, 그치.
<laughs> 너무 귀여워, 봐봐. 봐봐, 봐봐. <laughs> 안 해?
아빠 해봐.
와, 토이스토리.
이티랑 손을 이렇게 하는 거야. 난 이티야. 반가워.
아이고, 우리 여보, 여보. 아이고, 여보, 아이고. 이 우리 손가락이, 아이고, 어떡하나, 우리 여보. 아이고, 우리 여보랑 닮았네. 아, 캡틴 아메리카, 스파이더맨. 와, 스파이더맨. 아빠 해볼까?
아빠는 여기 가겠지. 아빠 여기 가겠지.
자, 잠깐만.
아빠의 힘은, 아빠의 힘 엄청 세니까 이거 다 되겠지.
자, 아빠 힘은 과연 몇일까요?
<laughs>
아빠 제일 못해.
알았어.
힘은
엄청 세게.
어? 아, 나도 삼까지는 나왔거든요.
잠깐만.
<laughs>
아니, 아빠가 힘을 이제 여기까지 간다.
간다.
뭐야?
이게 고장나서래.
나왔어?
이거 이게 고장나서.
에이.
비겁한 변명입니다. 어서.
말이 많다.
미끄럽냐?
<laughs> 말이 많다. <laughs> 그냥 가재. <laughs>
그냥 가자고, 그냥 가자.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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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여보, 화내지 마. 여보, 그만 좀 화내. 이게 뭐냐면 에어리언 알인데 여기 안에 요게 있어.
어? 저건 아빠가 그리는 그림하고 비슷하게 생겼어.
우와.
예, 예.
이야, 이게 명장면이었지.
여보, 자기가 그림 그린 거랑 얘.
이거 아줌마 이거 타고 에어리언 다 죽여버리고. My princess. 거기 들어가 볼래? 여기 들어가게 해줄까 아빠가?
아니야, 못 들어가.
<laughs> 널 때야, 널 때야. 일, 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우와, 이게 천만 원이야. 오, 이게 천만 원? 우와, 비틀즈. 이거 얼마야? 일, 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우와, 일억 이천. 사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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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천. 우와, 대박이다. 이제 나가볼까? 이제 끝. 우와, 밖에 나왔는데도 이런 게 많다. 우와.
집에 너무너무 많아, 장난감.
우와, 피규어.
우리 집은 가고, 우리 집은 내가 좋아.
우와.
뭐?
집에 가자, 이제.
대박. 돈 다 버려도 되는 거야?
우와.
응, 가자.
어?
응, 가자.